<laughs> 한 번 하실 것 같은데 너무 잘하셔서 아, 은혜로운 아주 찬양이 됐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비대면 예배로 지속되는데 나와주셔서 특송까지 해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게 비대면 예배가 이제 우리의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장태범 장로님께서 기도하셨듯이 이제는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약 한 육십 퍼센트, 어, 육십 분 정도는 이제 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부터는요, 좀 더 많은 숫자가 예배에 참여해서 더욱더 은혜로운 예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비대면 예배 속에서 이제 서서히 우리가 지쳐가는 느낌이지만 이 끝이 보이지 않는 이 험로와 같은 인생 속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붙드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 오늘 성경 본문도 제자를 부르시는 주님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본문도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고요. 복음서의 말씀도 빌립을 통해서 나다나엘을 부르시는 주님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특별히 복음서의 말씀을 다양하게 읽어낼 수 있겠지만 저는 지난주 화해를 중심으로 부르심을 묵상했던 한 주였습니다. 지지난주 미국 역사상 처음으로 데모 군중들이 미국 의회에 난입하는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트럼프 지지자들이었는데 이들은 인터뷰에서 미국의 모든 언론이 조작됐고 가짜 뉴스들이고 미국의 대통령 선거는 부정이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 언론에서는 이번 사건으로 미국의 정치가 이백 년 퇴보했거나 아니면 남북전쟁 시절로 회귀했다, 이렇게 개탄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다 보셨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제이티비씨에서는 Q자 마크라, 아, 마크가 붙은 큐어넌이라는 단체에 대해서 분석하는 심층 취재를 저는 한번 봤습니다. 그 방송을 보니까 의회에 난입한 사람들 중에 Q자 마크가 달린 깃발이나 옷을 입은 사람들이 꽤 보였습니다. 제이티비씨의 심층 취재에 의하면 미국의 정치 사이트에 Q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또 인터넷에서 그를 따르는 사람을 Anonymous, 익명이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Q라는 사람을, Q라는 사람을 따르는 익명의 사람들 해서 큐어넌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이들은 빌 클린턴과 빌 게이츠 같은 미국의 유력 인사들이 미국을 전복하고 세계를 지배하려는 악의 세력들이고 트럼프가 이들에 맞서 대항하고 있다는 음모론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의 지지자들은 자유와 미국을 지키는 선한 사람들이고 그 반대편의 사람들은 그 소수의 악의 세력에게 지배당하는 우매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코로나 백신을 맞지 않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코로나 백신 안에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이크로칩이 있어서 이것을 맞으면 백신을 맞은 사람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지 중앙에서 다 통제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맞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있었죠. 인터콥이라는 선교단체가 백신을 맞으면 노예가 되니까 절대로 백신을 맞지 말라 이렇게 설교하는 목사의 그 말을 제가 들었습니다. 저들과 똑같은 논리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실체 없는 이야기들이 떠돌고 이들이 의회에 난입하는, 난입하는 사태까지 일어났던 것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들을 비웃고 있지만 사실 이것은 웃어넘길 수 없는 일입니다. 정의란 무엇인가를 쓴 마이클 샌델은 공정하다는 착각이라는 책에서 미국의 상황을 한번 있는 그대로 보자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큐어넌과 같은 사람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 미국의 상황을 보자는 겁니다. 그는 이 책에서 부유한 집안의 가정에서 태어난 아기가, 아이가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난 아이들보다 미국의 아이비리그 대학에 들어갈 확률이 훨씬 더 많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미 출발, 출발선부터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유한 집안의 아이는 더 좋은 과외를 할 수 있으니 학교에서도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되니까 더 좋은 학교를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대학을 나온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의 소득 격차가 벌어지면서 대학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가 되었다 이렇게 샌델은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출발선은 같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공정하지 않고 불공정한데 미국을 지배하는 엘리트들은 계속 공정하다, 공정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마이클 샌델은 특별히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된 것은 엘리티즘에 대한 포퓰리즘적 분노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포퓰리즘적 분노, 곧 대중의 분노라는 겁니다. 샌델은 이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엘리트들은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는데 이는 당연한 일이다. 그러나 그들은 바로 자신들이 자아낸 분노가 포퓰리즘의 불을 당겼음을 깨닫지 못한다. 그들은 지금 겪고 있는 소란이 역사적으로 유지해온 균형을 깨뜨린 정치적 실패에서 빚어졌다는 점을 모르고 있다. 가난한 백인들이 가지고 있는 분노는 바로 미국 엘리트들이 만들어낸 분노라는 겁니다. 공정하지 않는 사회를 자꾸 공정하다고 하면서 이 사회에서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을 두고 그건 너희들이 노력하지 않아서 그랬다 이렇게 무시하는 것에 대한 분노가 바로 이번 사건에서 터져난 것이죠.
그런데 이런 분노를 가진 사람들은 음모론에 빠지기 쉽습니다. 세상에서 가르치는 것은 다 저 주류 엘리트들이 이 세상을 지배하려고 만든 것이고 우리가 인터넷에서 소통하고 있는 이 정보가 진짜 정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다는 겁니다. 이들은 유튜브에서 본인이 바라는 것, 바라고 원하는 것만 이야기해주는 그 사람들을 선택해서 그들이 전하는 정보만 듣습니다. 이들에 의하면 미국은 소수 엘리트들이 지배하고 있다. 이들은 우리를 통제하려고 한다. 그래서 백신을 우리에게 맞춰서 우리의, 우리를 노예로 만들려고 한다. 우리 서민들을 지켜주는 영웅은 트럼프다. 지난번 미국의 대통령 선거도 다 조작된 것이고 엘리트들이 장악하고 있는 방송의 뉴스는 다 가짜뉴스다. 그러니 믿으면 안 된다. 이것들이 미국의 비주류 백인들과 특별히 큐어넌이라는 사람들이 믿고 있는 것들입니다. 이런 정보를 믿고 행동하는 것이 저로서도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지만 샌들 교수에 의하면 불공정한 사회가 계속된다면 이런 현상은 계속될 것이고 제이의 제삼의 트럼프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마이클 샌델은 이와 같은 불평등과 불공정의 세상에서 대안으로 제시할 수 있는 것은 기회의 평등이 아니라 조건의 평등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도 똑같이 교육의 기회를 받는다고 하는 기회의 평등만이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샌들은 조건의 평등이란 막대한 부를 쌓거나 빛나는 자리에 앉지 못한 사람들도 고상하고 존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것, 바로 이것이 조건의 평등이라고 했습니다. 모두가 고상하고 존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전제가 있죠. 모두가 고상하고 존엄하다는 인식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출신부터 다르다. 나는 금수저고 너는 흙수저다. 이게 당연한 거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모두가 존엄한 삶은 불가능한 겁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창세기의 말씀, 창세기를 여는 이 말씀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기록된 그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으니 바벨론 사람들은 일 등 국민이고 이스라엘은 이 등 국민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들 모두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평등한 인간들이다. 바로 이것이 성경책 제일 앞부분에 나오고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았고 또한 그리스도께서는 모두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창조자도 하나요, 구원자도 하나이십니다. 나의 근원과 이웃의 근원과 내가 싫어하는 적들의 근원도 다 같습니다. 나를 구원하시는 분도 이웃을 구원하시는 분도 적을 구원하시는 분도 같습니다.
그런데 말로는 이렇게 고백해도 우리의 마음은 그렇지 못하죠. 말로는 다, 다, 말로는 다 다르고 이 다름을 존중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지만 실제로는 이 다름을 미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종교를 영어로는 religion이라고 합니다. 종교를 우리는 기독교, 불교, 유교, 이거 이런 것들이 종교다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 이 religion은 라틴어 religare에서 왔는데 re는 다시라는 뜻이고 ligare는 연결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religion, 곧 종교는 다시 연결시키는 겁니다. Religion이라는 말이 나온 서양에서 종교라고 하면 기독교밖에 없었기 때문에 종교와 기독교는 사실 같은 말이었습니다. 이렇게 볼 때 기독교 신앙이란 다시 연결시키는 겁니다. 끊어진 것을 다시 연결시키는 것이 신앙이라면 신앙이란 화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인간을 다시 연결시키셨습니다. 인간과 인간이 다시 연결하시며, 연결시키시면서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과 자연을 다시 연결시키시면서 우리가 무시하는 하늘의 작은 새와 잡초와 잡초에 핀 들꽃을 보고 배우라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신앙은 화해입니다. 화해가 연결이라면 그 반대는 끊어지는 거죠. 분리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는 분리입니다. 성경에서는 선과 악을 아는 열매를 먹는 것이 죄의 출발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을 이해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선과 악을 나누어 보는 것이 성숙해지는 것이지 왜 타락해, 타락하는 것입니까? 성장하면서 나이에 맞게 살아야지 영원히 아담과 하와처럼 옷 벗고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서는 이런 피상적인 이해보다 더 깊은 곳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성서의 그 깊은 의미를 심리학적으로 이해하는 사람이 스위스의 심리학자 구스타프 융입니다. 융에 의하면 선과 악을 나누어 본다 하는 것은 바로 분열된 삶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사람의 안에 어두운 면을 그림자라고 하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이 꿈을 꾸면서 무서운 사람이나 나쁜 사람이 쫓아오는 꿈을 꾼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무리 도망가려고 해도 그 간격이 항상 일정하죠. 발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꿈에 나타난 그 무서운 사람은 남이 아닙니다. 바로 나의 그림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는 겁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로버트 존슨은 당신의 그림자가 울고 있다라는 책에서 이 그림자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선악을 구분하는 절차 없이 문명화가 이루어질 수는 없다. 그것은 인간 내면의 어두운 구석에 그 악한 것이라는 것은 차곡차곡 쌓아간, 쌓여간다. 이런 특질을 오랜 시간 숨겨놓으면 이 어두운 특질이 자체의 생명력을 갖게 된다. 이것이 바로 그림자의 삶이다. 그림자는 우리의 의식으로 적절하게 통합되지 않는 부분이며 우리가 멸시하는 부분이다. 쉽게 말해서 우리는 한국이라는 문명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 문명이 있기 위해서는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같이 살고 있기 때문에 모두가 자기의 욕망대로 행동할 수는 없죠. 그래서 우리가 하고 싶어도 남 앞에서 하지 못하는 것은 내 안에 집어넣게 되고, 내 안에 집어넣는 것은 쌓이게 되고, 이것이 뭉쳐져서 하나의 생명력을 가지고 움직인다는 겁니다. 문명에 적응한 나, 겉으로 드러난 나를 에고라고 한다면 문명에 의해서 억압된 나를 그림, 그림자라고 합니다. 돌이켜보면 우리는 집안에서는 혼나고 학교에서는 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지적받으면서 이러면서 성장해 왔습니다. 학교나 집에서 하라는 것은 착한 일이고 하지 말라는 일은 나쁜 일이라고 배웠습니다. 이 나쁜 일, 내가 하고 싶지만 하지 말라고 한 그 일, 바로 그 일이 내 마음 안에 쌓여서 그림자가 된다는 겁니다. 이 그림자는 이렇게 가정과 학교에서 문명에서 억눌린 내 욕망이 안에 쌓여서 인격화된 것이기 때문에 대단히 반문명적이고 반항적이고 파괴적입니다. 심리학적으로는 겉으로 드러난 에고의 그림자는 사실 따로 떨어진 게 아닙니다. 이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죠. 그런데 사람들은 자신의 그림자를 감추, 감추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남들 앞에서 이 그림자가 드러날까 노심초사하죠. 그런데 남들과 다툴 때라든가 기분 나쁜 일이 있을 때 속으로 감춰두었던 그 그림자가 겉으로 드러나면서 폭발합니다. 그리고 그때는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이렇게 폭발한 다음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 거기에 대해서 후회하죠. 나의 에고가 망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의 그림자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그림자는 남이 아니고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나의 억눌린 인격이고 상처받은 영혼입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이것은 나쁜 것이라고 교육받았기 때문에 숨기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 그림자를 숨기고 여기서 벗어나려고 하는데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 그림자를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는 겁니다. 이것을 투사라고 하는데요. 평소에 내 그림자가 올라올 때마다 자책하다가 이 그림자를 다른 사람들에게 덧씌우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다른 사람을 비난하면 마치 내가 선하게 보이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남을 비난하는 순간 나는 선해지고 남은 악해지지 않습니까? 나는 선한 영웅이나 피해자가 되고 남은 악당이라든지 가해자가 됩니다. 그래서 나는 정의로워 보이고 그 남은 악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 그 악한 모습은 그의 모습이 아니라 바로 나의 모습입니다. 내 그림자의 모습인 겁니다. 내가 내 그림자를 그 사람에게 전가해서 투사해서 그를 악하다 비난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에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했었을 때 나다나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나다나엘은 나사렛에 자기의 그림자를 전가하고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에고 위에 유대의 문명을 건설했습니다. 이 유대의 문명의 중심에는 선민의식과 율법주의가 있었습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율법적이지 않죠. 율법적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율법적 에고가 만들어지고 율법적이지 않은 나쁜 것이 그림자로 남게 되죠. 그렇다면 율법적이지 못한 행동과 말투가 억압받아서 내면의 그림자로 차곡차곡 쌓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자가 생명을 가지고 움직입니다. 율법을 지키려고 해도 지키기 싫어하고 지키지 못하게 하는 내면의 그림자가 문득문득 올라오기 때문에 선민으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 그림자를 남에게 투사해야 합니다. 남을 비판해야 내가 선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바리새인과 세리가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고 했습니다. 이때 바리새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자기는 저들과 같지 않고 저들은 토색하고 불의하고 간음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지키기 위해 억눌린 자기 자신의 그림자를 저들에게 전가하면 자기는 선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바리새인은 감사한다, 이렇게 말했죠. 그래서 자기를 그런 식으로 속이고 하나님까지도 속이고 있는 겁니다.
심리학을 전공한 미국의 성공회 신부 잭 샌포드는 하나님은 자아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림자를 더 사랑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놀라운 말이죠. 그런데 성경은 바로 이것이 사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바리새인의 그 그림자인 세리의 기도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인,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바리새인이 아니고 바리새인의 그림자 세리가 의롭다 함을 받고 자기 집으로 내려갔다고 했습니다. 바리새인은 에고이고 세리는 그림자입니다. 바리새인은 세리에게 자신의 그림자를 투사했지만 세리는 가슴을 치면서 나는 죄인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에게 보이려는 이 겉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상처받아서 반항적으로 때로는 파괴적이지만 그렇지만 스스로 죄인인 줄 아는 그 그림자를 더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나다나엘도 자신의 그림자를 나사렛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에게 투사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자기의 그림자인 나사렛 사람과 같지 않는 경건한 유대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신의 그림자를 예수에게 투사하면서 나는 선하다 하는 바로 그런 나다나엘에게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일 장 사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우리 모두는 그림자가 있습니다. 이 그림자는 나쁜 행동이고 잘못된 생각이라고 정죄받은 것들입니다. 이 그림자는 반항적이고 반문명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런 나를 부끄럽게 여기고 남들에게는 물론 아예 내 자신에게까지 숨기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그림자를 남에게 전가하면서 나는 선한 사람이고 저들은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나다나엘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주님께서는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그림자, 우리고 우리가 악하고 잘못되어 버리고 싶어하는, 잘못되어서 버리고 싶어하는 바로 그런 나 자신까지도 끌어안으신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자기의 그림자를 세리의, 세리와 창녀들과 가난한 자와 병든 자와 절름발이와 맹인에게 투사하면서 이들을 비난하면서 자신은 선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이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지내시면서 이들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이들이 너희의 그림자요 바로 너희의 자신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종교 곧 religion이란 다시 연결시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과 사람을 다시 연결시키고 나와 이웃을 다시 연결시키기 위해 오셨습니다. 이 연결시키는 것을 화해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화해하고 이웃과 화해하기 전에 먼저 나 자신과 화해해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구원이 하나님과 화해하는 것이라면 평화란 이웃과 화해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키고 이웃과 화해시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 위에서는 평화입니다. 그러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땅 위에서는 평화가 있기 위해서는 먼저 나 자신과 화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투사한 그림자의 자리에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나의 그림자 안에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예수께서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고 했습니다. 바리새인과 세리가 유대인과 이방인이 건강한 사람과 병자들이 서로 화해하는 그 화해를 위해서 주님께서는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의 그림자를 부르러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내 그림자, 상처받은 그 영혼을 품고 위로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와 화해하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나의 그림자를 남에게 전가하고 오직 선하게 보이는 나의 겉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지만 주님께서는 나다나엘의 속을 보시며 그 안에 간사한 것이 없다 하시고 그를 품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림자를 품고 우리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일전에 하와이 원주민들이 했었던 기도인 하이포포노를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해본 일이 있습니다. 삼위 용감이라고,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실 때마다 먼저 여러분들의 가슴에 손을 얹고 이렇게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그림자를 먼저 위로하시면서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나의 또 다른 모습, 상처 입은 나의 그림자를 떠올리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예 이것이 우리가 하는 기도를 시작할 때 처음 시작하는 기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위로는 나로부터 시작합니다. 화해는 나로부터 시작합니다. Religion, 종교란 다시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신앙은 나와 화해하는 길입니다. 나를 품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나와 화해할 때 우리는, 우리는 이웃에 대한 비난을 멈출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안에 계시고 이미 이웃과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화해하라 하십니다. 예수께서는 이 화해를 이룬 사람들의 비전을 오늘 본문 일 장 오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서, 주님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나사렛에, 나사렛에 계신 예수 위에서, 그림자와 화해하는 그 자리 위에서, 이웃들과 화해하는 그 자리에서 하늘이 열리고 천사들이 소통한다고 했습니다. 내가 나를 품고 세상에 미워하는 사람 하나 없고 주님을 통해 하나님과 화해하는 그 구원의 확신이 있는 그 자리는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천국을 향해서 나아가는 천국의 문이 되는 것, 바로 그 문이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빌립을 부른 주님께서 나다나엘을 부르시고 제자들을 부르시고 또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화해의 사람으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화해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만나는 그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생이 이 땅 위에서 열린 천국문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구원과 평화가 충만한 우리 모두의 삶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되돌이켜보면 우리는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내팽개치고 오로지 사람들 앞에서 내가 거룩하게 보이고 내가 올바로 보이는 것에만 집착하고 살았습니다. 이러면서 나를 미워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때로 이 미워하는 나 자신의 모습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면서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또한 나를 선하게 만들면서 살아왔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것이 바로 이것이 구원의 길이라고 생각했고 바로 이것이 불쌍한 나를 구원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신다는 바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주여, 우리의 어두운 측면들, 우리의 나쁜 면들, 드러낼 수 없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놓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품으시기 위해 내려오셨고 십자가를 지신 주님, 우리 모두를 먼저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시며, 바로 이럼으로써 이웃들에 대한 비난을 멈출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이웃들과 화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며, 또한 우리 모두를 위해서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나님과도 화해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는 화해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시고 우리 공덕교회가 하나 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가 우리를 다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이 코로나십구보다 더 크게 하시고 이로써 비록 우리의 몸은 떨어져 있으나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서로를 사랑하고 걱정하면서 우리가 다시 만날 그날 속에서 또한 우리가 다시 선교할 그날을 기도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같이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